전차 전진.
이건 아군의 중요전차가 뭐해? 쟤는 언덕 끼고 정찰하고 뒤로 빠지고 해야겠다. 섣불리 들어가지 말지.
관통 성공.
왜 욕을 하는가? 뭘 잘못했다고?
관통입니다.
빠르게 백업해러 가자. 이거는 뒤에서 치는 게 조금 더 낫겠지. 통곡을 끊어주는 게 좋으니까 어, 이쪽으로 넘어가자.
적 관통. 공격 성공. 젠장, 튕겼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표적 처리 확인.
아씨, 누가 뒤에서 밀어.
도탄됐습니다.
아닌가? 뭐야, 왜 뒤로 밀려나갔지? 뒤로 밀려나갈 이유가 없는데.
공격 성공. 기동 불가능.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적 전차 손상.
아, 이거 어떡하지?
제대로 맞췄습니다. 하나 잡았고.
전차 작동 불가.
좋네. 근데 아군이 백업을 가줬는데 뭐 때문에 죽었지? 어, 음, 중전차 아군의 피오 상황도 괜찮은 것 같았는데. 뭐 그래도 나름, 어, 적인 전차예요. 이게 재미가 좀 쏠해가지고 전차가 삼천팔백삼십일 대 딜도 쏠하고 재미는 참 있어요. 이 전차가. 보시다시피 이 전차가 음, 명중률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도 십 티어 중전차 보니까 어, 다른 전차에 비해서 명중률이 좀 괜찮은 편입니다. 다만 이제 소련 중형 전차에 비교했을 때 명중률이 조금 떨어진다, 그 정도 차이뿐이지 그렇게 명중률이 떨어지는 게 아니군요. 자, 한 판 더 해봅시다. 이번엔 이겨봅시다. <clears throat> 음, 이번에는 중형 전차가 네 대 네 대. 음, 크게 성형 자각탄을 쓸 일은 많이 없을 것 같네. 네, 에스티비가 크레딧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적자가 생각보다 잘 나요. 그게 조금 그렇죠. 플레이하는데 아무래도 적자가 많이 나면 이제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추가됐네요.
적 공격탄. 관통 성공. 흠집도 안 났습니다.
사, 오, 육, 칠, 팔, 구.
튕겼습니다. 시원하게 떴습니다.
아, 땅에 맞았다.
적 공격 도착. 튕겼습니다. 적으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 성공. 관통 성공. 적, 적, 제어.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공격 성공. 나이스 샷. 젠장, 튕겼습니다.
궤도 분사. 맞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적 격파. 궤도. 표적 처리 확인. 멋지게 맞춥니다. 관통.
아, 아쉬워라. 아, 아, 진짜 아쉬워. 아! 아, 너무 아쉬워. 아, 역시 적자 오질라 나네. 아, 궤도에 데미지 한 번 안 쳤어도 데미지 사천이백 뽑았는데. 아, 너무 아쉬워. 아, 마지막 한 번만 더 타자. 아, 이번엔 제발 이기자. 아, 어, 신맵이네요. 아, 근데 이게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떨려. 아, 아, 음, 릴렉스. 이게 피씨방처럼 이런 봇을 잘 활용하면 아마 이득 벌써 왜 여기가 왜 안 올라가죠? 잠시만, 여기 왜 안 올라가죠? 아, 그럼 올라가지. 안 올라갈 질 리가 있나. 여기 있으면 완전 꿀자리인데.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여기 얼마 꿀자리인데, 분명 꿀자리라고 여기. 틈 사이 트레 공략. 는 중열동.
궤도에 맞았습니다. 공격 성공.
와, 이쪽으로 다 오네. 어이씨, 이거 무서운데.
관통 실패.
이거는 나가자. 무섭다. 도망치자. 라인 버립시다. 아, 쉣. 그게 안 맞죠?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이상.
여기서도 각이 나오지롱. 어, 각이 안 나오네. 각이 나오는데, 여기. 어, 힘멜부르크가 피씨랑 조금 다른 것 같아. 그, 각이 나오는 자리가 생각보다 이게 뭐지? 원래 이쪽으로 하면 저기 철도길이 살짝 보이거든요.
공격 성공.
흠. 살짝 다른 게 조금 아쉽네.
시원히 뚫었습니다.
왜 민댐 뜨냐? 야, 숙실 때렸는데 왜 민댐이 떠? 좀 라인 버리는 게 좋겠죠? 뭐, 이백을 제가 뭐 백업을 가준다고 해도 저들의 공격, 공격을 받아낼 수가 없어요. 그냥 다른 데로 가서 합류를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또 공격하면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흠집도 안 났습니다.
아드레날린 빨고 마, 맞아주면서 교전하죠.
궤도 파괴. 멋지게 맞춥니다. 표적 처리 확인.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 탄약고 나갔다.
궤도 손상.
어, 웃자지. 탄약고 나갔는데.
적 관통.
아, 탄약고
좋았어.
좋았어.
아! 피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한 대는 쏴라. 그렇지. 이거는 아군이 잡아줄 거야. 설마 못 잡겠어. 나이스. 깔끔. 어, 근데 어, 신맵 힘멜부르크가 피씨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피씨에서 나온 언덕 지형도 사라지고 철로 아까 제가 막 올라갔던 데 있잖아요. 사실은 그가 각이 조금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상대방의 철길 넘어오는 거를 노릴 수 있는데 각이 안 나오는 거 봐서는 살짝 조정을 한 것 같네요. 삼선 딜의 일 급. 아직까지 에스비 자체가 어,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마스터컷이 낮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새로 나온 이 점 사 버전에서 새로 나온 이제 일본의 십 티어 중형 전차와 어, 힘멜부르크 맵을 보셨는데요. 음, 이 에스티비 같은 경우에는 넓은 어, 시야 공유, 그러니까 넓은 관측 범위와 어, 쓸만한 기동력, 그리고 굉장히 좋은 포갑, 굉장히 쓸만한 포탑 장갑, 탄을 도탄낼 수 있을 정도의 쓸만한 포탑 장갑을 이용한 교전이 좋은 전차입니다. 약간 리오파드와 음, 아, 판터, 아, 판터란다. 그 패턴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섞은 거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리오파드처럼 완전 순풍순풍 뚫리는 전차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은근 도탄이 많이 나는 전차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힘멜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피씨처럼 어, 피씨 명당 자리를 잡고 싸우는 거는 조금 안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각이 몇 개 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 점 사 버전 어, 신맵과 에스티비 원을 보셨습니다. 첫 판, 두 판, 셋째 판 모두 다 죽고 첫 판, 두 판은 지, 졌지만 뭐 그냥 이런 전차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아, 뭐 여기, 여기까지 하죠. 예, 저격이 더 이상 하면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에스티비가 지금 총 네 판을 타봤는데 지금 딱 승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마스터 따고 이 전차는 잠시 창, 차고에 넣어두는 걸로 하죠.